자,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사업 시작하시려는 분들, 사업자 등록 혼자 하려니까 뭐부터 해야 할지 좀 막막하셨죠? 오늘 제가 전문가처럼 막힘없이 해내는 방법 하나하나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 예비 사장님들 대부분이 이 과정을 앞에 두고 와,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? 하고 막막해 하세요. 어디서부터 첫 단추를 꿰어야 할지 그 시작점을 잡는 것부터가 사실 큰일이죠.
여러분만 그렇게 느끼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보세요. 심지어 현직 세무사님조차 아니 내가 봐도 이건 너무 찾기 힘들다고 하실 정도니까요. 그래서 저희가 이 복잡한 과정을 아주 명쾌하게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실행 계획으로 딱 정리해왔습니다. 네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시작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. 이 사업자 등록 과정에서 하는 사소한 선택 하나가 나중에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. 예를 들어서 주소나 업종 코드를 잘못 고르면 받을 수 있었던 세금 혜택을 놓치거나 최악의 경우엔 과태료까지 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복잡한 걸 딱 두 덩어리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준비 단계, 그리고 두 번째는 실행 단계입니다. 특히 중요한 게 이 준비인데요. 이건 홈택스의 로그인 버튼을 누르기 전에 미리 끝내놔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결정들이에요.
자, 그럼 그 준비의 첫 단추는 뭘까요? 바로 사업장 주소를 정하는 겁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냥 어디서 일한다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 주소 하나로 여러분의 세금이 달라질 수 있는 말 그대로 첫 번째 전략적인 선택이기 때문입니다.
요즘엔 디자이너나 작가처럼 집에서 일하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러면 자택 주소로도 충분합니다. 다만 내 집 주소가 인터넷에 공개되는 건 좀 그런데 싶으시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주소만 빌릴 수 있는 공유 오피스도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주소를 정할 때 진짜 반드시 확인해야 할 개념이 바로 이겁니다. 수도권 과밀억제권역. 이름이 좀 어렵죠. 쉽게 말해 여러분의 사업장이 이 지역 안에 있느냐, 밖에 있느냐에 따라서 국가에서 주는 세금 감면 혜택을 받거나 못 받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. 정말 중요하겠죠.
이거 확인하는 거 진짜 간단해요. 그냥 네이버에 토지 이음이라고 검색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내 사업장 주소만 딱 입력해보면 바로 나옵니다. 30초도 안 걸리니까 꼭 해보세요. 자, 주소 문제가 해결됐으면 다음 관문으로 넘어가야죠. 바로 업종 코드 찾기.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헤매시거든요. 하지만 전문가들은 항상 정확하게 찾아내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. 여기서 대부분 실수를 하세요. 바로 홈택스에 들어가서 내 업종이 뭐지? 하고 검색부터 하는 거. 그게 잘못된 방법입니다.
가장 정확하고 공식적인 출발점은 바로 통계청 웹사이트예요. 시작은 무조건 통계청입니다.
이 4단계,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먼저 통계청 사이트에 가서 내 사업에 맞는 5자리 표준 코드를 찾으세요. 그 다음에 그 5자리 코드를 가지고 홈택스에 가서 최종적으로 필요한 6자리 코드를 찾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절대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.
아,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더. 만약 하시려는 사업이 음식점이나 미용실, 병원 같은 거라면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구청 같은 곳에서 먼저 허가를 받아야 해요. 이걸 인허가라고 하는데요. 내 업종이 여기에 해당하는지는 홈택스에서도 간단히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꼭 미리 체크하셔야 합니다.
자, 이제 준비 운동은 끝났습니다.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주소와 업종 코드를 가지고 이제 진짜 실행에 옮겨볼 시간이에요. 홈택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홈택스 신청 화면에서 상호명이나 개업일자 같은 기본 정보를 쭉 입력하시고요. 그리고 바로 이 순간, 우리가 아까 준비 단계에서 힘들게 찾았던 그 업종 코드를 쓰는 순간이 온 거죠. 통계청에서 찾은 코드를 기준으로 검색하면 우리가 써야 할 정확한 6자리 코드를 실수 없이 딱 입력할 수 있습니다.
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런데 신청서 마지막 부분에 가면 앞으로 여러분의 세금을 결정지을 정말 중요한 선택지 몇 개가 남아 있어요. 바로 과세 유형 선택인데요. 보통 일반 과세자 아니면 간이 과세자 둘 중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핵심 기준은 딱 하나. 내 연매출이 8천만 원을 넘을 것 같은가? 이 질문에 답하시면 돼요. 넘을 것 같으면 일반, 그보다 적을 것 같으면 간이를 선택하는 게 보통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이 체크박스들, 이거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. 만약 식당에서 술을 파신다거나 인테리어 디자인처럼 법적으로 현금 영수증을 꼭 발행해야 하는 업종이라면 해당하는 항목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합니다.
자, 이제 신청서 제출까지 끝났습니다. 그럼 보통 3일 안에 승인이 나거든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진짜 프로들은 여기서 한 단계를 더 거칩니다.
등록증은 집에서 프린트할 수도 있지만 굳이 세무서에 직접 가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어요. 하나는 가게에 딱 걸어놓을 수 있는 그 노란색 정식 사업자 등록증을 받기 위해서고요. 다른 하나는 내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아주 중요한 법적 절차 때문입니다. 바로 이 확정일자라는 도장을 받는 건데요. 이거 우리 전세나 월세 계약할 때 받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상가 임대차 계약서에 이 도장 하나 받아두면 나중에 혹시 건물에 문제가 생겨도 내 소중한 보증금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장치죠.
자, 이렇게 쭉 보니까 어떠세요? 결국 사업자 등록이라는 건 단순히 서류 하나 제출하는 행정 절차가 아니라 내 사업의 방향을 정하는 첫 번째 전략회의나 마찬가지인 거죠. 이제 모든 방법을 손에 쥐셨습니다. 여러분의 새 사업을 위한 첫 번째 전략적 결정은 과연 무엇이 될까요?